문재인이 세력을 결집하고 있지. 처음에는 윤석열 비판하는 걸로 시작할 거야. 그래야 민주 세력들이 열광하거든. 뻔해. 그러면 선동 세뇌되었던 민주 시민들이 또 열광하겠지. 우리 문통이, 문프가 드디어 윤석열 정권의 폭압에 못 이겨 일어나셨다. 드디어 일어나셨어. 결집을 하겠지. 그러면서 나중에 약을 팔 거야. 중대선거구제 개편하자. 약 계속 팔다가 내각제 개헌하자. 그거에 넘어갈까 넘어가지 않을까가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의 관전 포인트인데, 내가 봤을 때는 문재인의 파리 전략이 이번에는 확실하게 뽀록이 날 것 같아. 왜냐면 내각제를 안 좋아하는 민주당 지지층들은 대부분이거든. 이제 안 속아. 문재인을 찬양해왔던 세력들도 문재인이 내각제 비슷한 거를 얘기를 꺼내는 거에 대해서 어? 뭐지? 뭐지? 이상하다? 이러면서 깨어날 것 같아. 내 느낌은 그래. 분명히 문재인은 내각제 개헌 얘기를 나중에 꺼낼 수밖에 없어. 그거 하려고, 그거 선동하려고 SNS를 계속 해왔던 거야. 쓸데없는 걸로. 지금 댓글 부대 총동원돼서 온갖 인터넷 커뮤니티 선동 세뇌질을 하고 있더라. 문재인 등판하기 직전이라서. 이낙연도 3월 지나서 등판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이재명이 버티기만 하면 돼. 괜찮아. 문재인은 일을 안 했는 건 사실이야. 이재명도 이런 지적했잖냐. 19대 대선 경선 때, 성남시장 할 때. 문재인 전 대표한테 질문하고 싶습니다. 높은 자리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뭘 하셨습니까? 어떤 성과 내셨습니까? 이렇게 한번 묻고 싶어요. 문재인은 보수 적폐랑 한패가 돼서 또 노무현 파리에서 꽃길만 걸어왔을 뿐 아무런 탄압도 받지 않았어. 아무 일도 안 하면서. 이재명이 사실만을 얘기한 사람이야. 나랑 똑같아. 나도 팩트만 얘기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야. 다시 또 보여줄게. 국회의원이라는 직업은 해야 할 일이 법을 만드는 거야. 법안 상정. 근데 법안 발의를 300명 국회의원 중에 유일하게 한 건도 안 한 게 문재인이었어. 자기 일을 안 해. 아무것도 안 하고 노무현 발의하고 보수 적폐랑 한패가 돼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야. 아무 성과 없이. 뭐 했냐고 문재인이. 대통령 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고 대통령 돼서도 외교 국방만 신경 쓰는 척 했지 실제로 뭔가 업적으로 이룬 건 없어. 사실 얘기한 거 아니냐. 내가 문재인을 까대서 무슨 떼돈을 번다고 고생을 사서 하고 있어. 박근혜보다 못하다니까. <laughs> 아, 박근혜 여사는 문재인에 비하면 일 그래도 했어. 문재인에게 사기당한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내가 초대 회장이라고. 나는 원래부터 변치 않고 이재명만을 지지해왔어. 성남시장 때부터. 19대 대선 경선 때부터도 이재명 지지했었는데 내가 피눈물을 흘렸지. 문재인과 수박들이 이재명 죽이게 해서 촛불 대통령은 이재명이 됐어야 되는데 그거를 뺏어간 게 문재인이었고, 근데 국민의힘 쪽 애들이 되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래도 노무현의 적통이고 오른팔이고 친구라고 하니까 노무현이 당한 그 서름 당하고 개혁 못하고 힘 꺾이는 게 그래도 안타까웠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을 지키려고 나도 했었지. 근데 지금 댓글 부대들이 이낙연과 문재인이 이제 등판하려는 것을 지령을 받고 빌드업을 해나가고 있어. 보배드림이라는 남초 커뮤니티 사이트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 전면에 나서야 한다. 전임 대통령은 정치 금지인가? 휴가 끝내고 투쟁에 복귀하소. 대통령 후보만 못하지 국회의원이든 서울시장이든 뭐든 나서야겠소. 암튼 정치 전면에 나와 투쟁합시다. 국가가 위기고 위기에서 나라를 구하는 위인이 되어주시오. 이낙연은 완전히 대놓고 이재명 끌어내리고 이낙연으로 대체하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어. 댓글 부대 푸른 거지. 문재인 내가 조만간 등판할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판을 다 깔았고 문재인 이제 수염 깎고 나온다고 얘기했지. 3월 말까지는 중대선거구제 개편을 하고 그때까지 이재명을 깜빵에 쳐넣어야 돼. 보수 적폐 세력들의 계획이 원래 그래. 그래서 속지 마시라. 문재인이 분명히 등판해서 처음 시작은 윤석열 비판하고 까대는 걸로 민주 시민들을 선동하고 세력을 이제 결집할 거예요. 그거 봐라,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서 윤석열을 까지 않냐, 무슨 윤석열과 한패라 그러냐 이러면서 그때 나 또 욕먹을 거야. 너네들 문사모 애들도 엄청 욕먹을 거다. 그거 각오하고 있어. 문재인이 윤석열 까기 시작하면은 자칭 깨어있다는 깨시민들이 롯본기 김교수 저 사기꾼 새끼 그렇게 선동을 해댔는데 역시나 윤석열 까지 않냐 이런 얘기 할 거야. 문재인은 교활한 자라서 민주 시민들 선동하고 세력 결집시키려면 윤석열 까대기 할 거야. 그렇게 계속 윤석열과 대립각을 보이면서 나중에는 약을 팔겠지. 내각제 관련된 얘기들을 슬슬 꺼내겠지. 우리는 안 속겠지만 민주 시민들은 다 속을 거야. 그게 두려운 점인데 나중에는 문재인이 내각제 얘기를 꺼낼 수밖에 없어. 정해진 수순이야. 그때 민주 시민이 깨어나길 난 바랄 뿐이고.